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인데 우리가 계속해서 사순절 기간을 요한복음을 묵상하면서 또 요한복음에 남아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따라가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익혀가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는 요한복음을 가지고 성경 퀴즈를 하는데 제가 어제 수요일 저녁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요한복음의 전체적인 것들을 총론을 또 설명해 드리고 배경을 설명해 드리고 각 장의 내용을 제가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아마 우리 교역자 분들께서 열심히 성경 퀴즈 문제를 지금 내고 있는데 요한복음 한 장에 한 문제씩, 너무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조금 생각하고 묵상하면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성경 문제들을 지금 퀴즈 문제들을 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좀 흥미를 가지고 또 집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요한복음을 열심히 읽으시게 되면 뭐 퀴즈 문제도 잘 풀 수 있지만 사실은 요한복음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제가 설교할 때마다 계속 강조하는 것이지만 요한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독자들에게, 우리들에게 전달해주고 싶은 메시지가 무엇이냐 하면, 세상 사람들이 믿고 있지 않는, 뭐 지금이나 옛날이나 예수님을 믿고 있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바로 구약시대, 구약성경에서 그렇게 많이 예언하고 있었던 바로 하나님, 구원자, 바로 그 메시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라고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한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는 사건, 뭐 좋은 물이 나쁜 물이 좀 좋은 물로 변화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런데 본질이 바뀌는 것은 사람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본질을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본질, 물이 변해서 포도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 자, 이걸 조금 이 구원의 각도에서 이걸 설명을 해보면, 죄인을 의인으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무엇이냐면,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떻게 사람이 죽었던 나사로를 어떻게 살릴 수 있습니까? 이건 오직 예수님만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것을, 이런 예수님의 신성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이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차분히 읽다 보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구원 사역에 직접 뛰어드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는 분들이나 이제 신앙생활을 갓 시작한 우리 성도님들께서 요한복음을 읽으시면 신앙의 기초를 쌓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살펴봐야 될 말씀은 요한복음 10장인데, 요한복음 10장은 좀 재미있는 그 상황입니다. 지금 예수님 주변으로는 예수님의 존재를 좀처럼 인정하기 싫어하고 예수님을 미워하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둘러싸여 있었어요. 예수님을 못 믿는 거죠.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원자로 도대체 인정을 하지 않는 유대인들 주변에 우리 예수님께서 둘러싸여 있었어요. 이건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게 되면 그 당시 유대인들의 심리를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남쪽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멸망한 이후로 이스라엘의 역사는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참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다가 그렇게 다른 나라에 막 먹히고 또 지배당하고 뿔뿔이 흩어지고 이런 아픔 속에 살아가고 있다가 결정적으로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전에 BC 63년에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이스라엘 그 땅이 지배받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일본 36년 동안 지배받으면서 얼마나 억울한 일이 많이 있었어요. 얼마나 많은 고통받는 일이 있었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로마로부터 지배받고 있었던 그 수십 년의 세월이 너무 가슴 아픈 거예요. 많이 빼앗기기도 하고 억울한 일도 많이 당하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라고 있는 메시아는 강력하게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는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시켜 줄 수 있는 제왕적인, 그리고 아주 강력한 리더십과 능력이 있는 그런 메시아 구원자를 기대하고 있었어요. 정치적인 힘이 있는 구원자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타났죠. 구원자라고 하는데 아무 능력이 없어요.
정치적인 파워도 없고 인맥도 없고 그리고 무엇 하나 이렇게 사람들을 앞에 내세울 만한 그런 무슨 명함도 없고 배움의 근거도 없고, 유대인들이 살펴봐서는 저 사람이 우리나라의 구원자라고? 아무 능력도 없고 너무 평범하고 도대체 인정해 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배격하기 시작합니다. 아, 예수님은, 저 사람은 우리나라의 구원자가 될 수 없다, 메시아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나는 구원자다, 나는 구원자다 라고 이야기한 것을 도무지 믿지 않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마다 가는 길목마다 막으면서 예수님을 밀어내기 시작한 겁니다. 오늘도 그런 유대인들이 예수님 주변으로 많이 모여들었어요. 자, 이제 요한복음 10장인데 요한복음 10장 내용을 보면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는 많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신분을 두 가지를 설명해 줍니다. 오늘 이것을 여러분께서 아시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 스스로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누구이다. 나는 누구이다. I am 누구누구. 나는 누구이다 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걸 오늘 제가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양의 문이다. 요한복음 10장 7절 말씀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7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신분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양의 문이다. 여러분, 양의 문이 무슨 뜻일까요? 양의 문. 여기 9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시 기억해 보세요. 나는 문이니, 양의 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나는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자기 자신을 설명한 그 정확한 팩트가 무엇이냐면, 의미가 무엇이냐면, 이 세상에 죄인을 위해서 죄인이 용서받을 수 있는 대속의 값을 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나다. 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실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성막 설교를 할 때 성막의 문이 하나라고 말씀드렸어요. 기억나십니까? 동쪽에 성막 동서남북이 있는데 그 동서남북 문 중에서 성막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은 동쪽에 있는 문이라고 그랬어요. 동쪽이 출입구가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 인간의 죄를 용서하고 또 구원의 문이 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이것을 계속 줄기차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의 총 주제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세상에 구원의 문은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사람에게는 영생을 주신다는 거예요. 죄 용서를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다. 여러분, 예수님은 유일한 구원의 문이십니다. 이 세상에 사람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양의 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 예수님은 양의 문이 되시기 위해서 단 한 분밖에 없는, 하나밖에 없는 구원의 문이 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한 구원의 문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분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한 구원의 문, 바로 이것이 양의 문이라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선한 목자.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를 잠깐 정의를, 그 개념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삯꾼 목자는 나쁜 목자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에 가보면 동네마다 가정마다 양을 많이 치거든요. 그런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 농사를 짓는 사람은 사람이 굉장히 귀합니다.
이스라엘 나라도 농사를 짓고 뭐 밖에서 많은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남자들이 일을 해야 되는데 양이 있다 보니까 들판에 가서 또 밭에서 논에서 일을 해야 될 남자들이 전부 양을 치니까 농사를 못 짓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을마다 양을 어떤 한두 사람에게 삭슬, 그러니까 월급을 줘서 공동으로 양을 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용병이죠. 그러니까 일을 맡기는 거예요. 그 아르바이트 비용 월급을 각 집에서 각출을 해서 한 사람에게 월급을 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그 삭슬 받고 양을 치는 사람은 이런 룰이 있었습니다. 혹시 양을 치다가 곰이나 사자나 뭐 이리나 늑대 이렇게 맹수들이 막 떼를 지어서 공격을 할 때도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관습이 무엇이냐면 혹시 한두 마리가 오면 아무리 월급을 받고 있는 양치기라 할지라도 그 동물들을 쫓아야 될 의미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월급을 받으니까. 그런데 그 맹수들이 무리를 지어서 올 때 10마리, 20마리 무리를 지어서 덤벼들 때는 아무리 월급을 받고 있다 할지라도 자기 목숨을 위해서 양을 버리는 것은 용납될 수 있는 관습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위험 상황이 있을 때는 월급을 받고 있는 삯꾼 목자는 도망가요. 그냥 그 자리를 떠나도 괜찮습니다. 양을 떠나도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설명하면서 나는 삯꾼 목자가 아니라 선한 목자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면서 삯꾼 목자와 선한 목자의 차이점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고 가도 또 해치느니라. 자, 지금 여기 보면 삯꾼 목자와 그리고 선한 목자의 차이점이 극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삯꾼 목자는 이리 떼가 맹수 떼가 들이치면 도망을 갑니다. 버리고 도망을 갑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 한번 생각해 보시죠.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의무적으로 오신 분이 아니라 오히려 죄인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스스로 던지기 위해서 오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생각을 해보면 혹시 자기 친구를 위해서, 자기 가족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희생할 수 있는 분이 간혹가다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굉장히 희한한 일들이에요. 희귀한 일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의 죽음은 무엇이냐면 죄인을 위한 죽음이라고요. 누가 죄인을 위해서, 나의 원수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칠 수 있고 자기 목숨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누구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서, 원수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드리신 분이에요. 바로 이분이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삯꾼은 자기 양을 버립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양을 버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릴 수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한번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선한 목자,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릴 수 있고 언제든지 떠나지 않고 지키고 목숨을 걸고 지키는 그분이 바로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양의 문이십니다. 유일한 구원의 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구원의 문이 되시고 양의 문이 되시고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하루 종일 묵상하시며 평생을 묵상하시며 그분이 여러분의 삶을 붙들고 지키고 있다는 것에 감사하시며 예수님과의 아름다운 동행이 있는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평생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양의 문이 되시고 또한 선한 목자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섬겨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끝내는 구원을, 아름다운 구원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평생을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평생을 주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의 삶이 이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